그래서 오늘 소개할 제품은 와디즈에서 펀딩 중이고 일본에서 이미 펀딩에 성공한 깨알밴드입니다. 가격은 단돈 7,700원. 요번 제품의 특징은 정말 이렇게 저렇게 요렇게 이렇게 저렇게, 아무튼 직접 한번 사용해보면서 얼마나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양한 포즈를 위한 설명서, 용도를 알 수 없는 비닐, 그리고 깨알밴드가 들어있습니다. 일단 장착을 시켜봤는데 일단 그립이 괜찮은데요? 여기 이렇게 뒤에다가 손가락 두 개 싹 집어넣으면은 막 이렇게 흔들어서 빠지지도 않고, 이렇게 해도 고정하면 안 빠지고, 그리고 요즘 너무 핫한 유튜브 스타 발구랑 오르바나 채널을 보실 때는 잡고 넣고 돌려서 봐주시면 됩니다. <laughs> 구독하세요. 그리고 사진 찍으실 때는 요 뻑큐 손가락을 여기 넣어가지고 이렇게 고정을 딱 시켜주시면 돼요. 요렇게 보이시나요? 안 돼! 저는 생각도 못했는데 사장님의 메인이라고 했던 게 바로 게임 그랩입니다. 아까 사진 찍을 때처럼 뻑큐 손가락 여기 넣어주시고 고정시키고, 여기서는 이 뻑큐 손가락으로 고정시켜주면은 이게 그립이 굉장히 잘 살아. 각 나오죠? 게임하는 각 좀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누가 보면은 닌텐도 스위치인 줄 알아. 그리고 개인적으로 좀 신박하게 느꼈던 기능은 바로 요 커피 그랩입니다. 이렇게 고정시켜 놓으면은 막 지하철 손잡이를 잡는다거나
Ooh, you're a holiday.